네, 안녕하세요. 김목사입니다. 오늘 종목 예배 들어가기 전에 기도 한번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눈 한번 감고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죽은 종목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함을 얻으사 올라가리와 떨어지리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아버지를 믿사오며 영원한 상승을 믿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종목 예배는 신성델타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우리 아멘도 한 번씩 남겨주세요. 여기 반드시 살려줘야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한테 이 마음이 닿을 수 있도록 아멘 한 번씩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지금 중요한 자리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슈도 좀 하나 분석을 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흐름들로 좀 이어져야 되는지 그런 것들 한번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슈가 좀 있는데, 이슈가 어떤 거가 있냐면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출원한 초전도체 관련 특허가 한국 특허청으로부터 등록 결정을 받았다라고 좀 보입니다. 이 등록이라는 게 굉장히 결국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어쨌든 결국에는 출원, 심사, 등록 결정 순으로 갔는데 끝났다는 거죠. 예, 등록 결정까지 우선 끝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상온, 산압, 상압 초전도체라는 게 자체가 여태까지는 없었던 이 꿈의 물질이다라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이제 부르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 기술이 진짜 실용화까지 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전력 손실이 없는 송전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거대한 산업 변화가 좀 이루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등록을 한다라는 건 뭐예요? 결국에는 어쨌든 처음에는 가능성으로 다 시작을 한단 말이죠. 처음에 모든 일이 다 그렇잖아. 가능성으로 시작을 하는데 이제 가능성 단계를 넘어서서 이제부터는 뭐예요? 지식재산권을 확보를 하겠다. 뭐 아무것도 없는데 확보를 왜 할까요? 그죠? 확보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재산권을 이제 확보를 하겠다라는 단계로 이제 들어섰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 결국 기대 요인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뭐 내가 뭐 여러 누구나 자기가 어떤 재능이 있다라는 걸 가능성을 봤어. 근데 그게 그냥 가능성까지만 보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런 것도 발전이 안 이루어지고 아무런 것도 나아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그 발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걸 실제로 내가 이제 이행을 한번 해보고 실행을 한번 해보는 단계에 이제 접어들어야 이거를 계속 무한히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건데, 결국 지식재산권을 확보를 하게 되면서 이런 단계로 접어들어갔구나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다만 리스크 요인은 아직까지는 이 특허 등록을 했다라고 해서 이게 바로 상용화가 됐거나 뭐 아니면은 뭐 대형 계약이 됐거나 뭐 그런 얘기까지는 우선 아니긴 합니다. 우선은 지식재산권 먼저 확보를 해놓고 있는 거고, 어쨌든 더 검증을 해 나가야 되는 건데 아무것도 없는 거에 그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다라는 연기는 안 난다라는 뭐 그런 속담들이 있잖아요. 이 결국엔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걸 하진 절대 않을 거다. 그래서 결국 뭔가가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이것들을 계속해서 이런 과학적 난제들을 좀 해결해 나가는 단계에 있어서 이 지식재산권이라도 확보를 좀 해놓고 이걸 토대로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인 내용은 요거를 좀 체크를 해 두시고, 요거 말고 사실 하나 더 얘기 드릴 게 조금 있긴 한데 이거는 공식적으로 유튜브에서 다루긴 좀 그렇습니다. 이 유튜브 특성상 공식적으로 다루기가 좀 애매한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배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시크릿 내용들도 다 올려드리고 있는데 뭐 밑에 좀 잘라놓긴 했거든요. 이미 내용들은 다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같이 들어오셔서 이런 것들 좀 더 상세하게, 어쨌든 우리가 이 수많은 변수 속에서 중요한 것들만 추려내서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하고 내가 판단 내리는 게 결국엔 매매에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하나씩 더 체크하시면서 그 다음 판단 내리시라고 제가 상세하게 적어드려 놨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이런 시크릿 내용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얘기 먼저 좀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기술적인 거 들어와서 슬금슬금 반등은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여기 지켜줘야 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시장 반등이 조금 나와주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살리고 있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살렸다라고 볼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아직 그 단계까지는 아니에요. 이 완벽하게 살렸다라고 보려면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뭐? 추세 돌파. 정확히 말해서 무슨 추세? 하락 추세 돌파가 이루어져야 돼요. 매도세 땅에서는 뭔 짓을 해도 매도입니다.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뭔 짓을 해도 파동 자체가. 이 하락세 땅에서는 그냥 하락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땅인데 여기 들어가서 내가 뭘 하니 저거 하니 안 먹힌다라는 거죠. 우리가 북한에 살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내가 막 자유의지가 있고 내가 막 뭔가를 열심히 막 진짜 주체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이야. 막 내 사업도 하고 싶고 막 하고 싶은 사람이야. 근데 북한 땅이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한다. 결국엔 여기 안에서는 북한 땅이기 때문에, 이 매도세 땅이기 때문에 예시를 들자면 이런 데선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벗어나야 돼. 어쨌든 내가 진짜 하고 싶으면 여기서 뭐 탈출을 하든 뭘 하든 걸고 한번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 무조건 나와줘야 된다. 이게 나와줘야 되고, 두 번째, 보통 첫 번째가 해결되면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매수세가 이겨주는 흐름들이 나와줘야 돼요. 보통 매수와 매도는 영원히 이 선과 악, 우리 아버지가 이단들과 싸우시는 것처럼 영원히 이렇게 계속 싸우게 됩니다. 근데 이 영원히 싸우는 이 단계 속에서 이겨주는, 결국엔 권선징악, 아버지가 결국에는 이 처단을 하고 이 승리를 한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확실히 아버지가 이기는 모습, 상승이 이기는 모습, 이거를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직 근데 그 단계까지 접어들진 않았고 우리 2단자 척살을 해나가는 관계 지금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점이죠. 결국에는 요렇게 하락 추세를 타고 있었기 때문에 요 하락 추세에서 뭐 나와야 돼요? 이제 돌파가 띠용 하고 나와줘야겠죠. 여기 2단자들이 살고 있는 땅입니다. 이 2단자의 땅 벗어나려면 여기 돌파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어떤 게 또 나와줘야 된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위로 돌파 나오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가 이제 충족이 되면 우리가 원하는 이 신성델타테크의 엄청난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그게 안 나오고 만약에 빠지게 되면 그때는 문제가 좀 발생합니다. 뭐 저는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것 뿐이니까 이때는 그냥 바로 아버지가 우선 지금 안 된다, 이거 우선 방주 한번 탔다가 다시 재정비해서 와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깨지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우선 도망치신 다음에 다시 잡으셔야 돼요. 이거 사이즈가 꽤 큽니다. 이게 거의 반토막 수준이기 때문에 꽤 커요. 그래서 기억하시고 나와주면 삼각수렴형이기 때문에 위까지는 충분히 빠르게 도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넘어간 다음부터는 우리가 원하는 강한 랠리가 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중요하고 두 가지 요건이 충족되면 말씀드린 게 이렇게 가는 거고, 충족 못 시키면 반토막이다. 그래서 여기를 잘 지켜보고 있어야 된다. 설명 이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삼각수렴형 패턴 자체가 이 속임수가 좀 많이 나옵니다. 워낙 유명한 패턴이다 보니까 결국 삼각수렴이 틀렸다라는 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을 털어버려요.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거든, 이 패턴은. 그렇게 꼬고 또 꼬는 거죠. 마치 우리가 이 시험 문제가 나오면 그런 것들을 계속 안에 함정들을 파놓고 이렇게 꼬아놓잖아요. 그런 것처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좀 헷갈리기가 쉬운데, 제가 요거 확실하게 만약에 이탈각 나와서 지금은 우선은 도망치는 게 낫겠다, 방주로 잠깐 피신하자 라든지, 확실히 흐름 나왔으니까 물려 계신 분들 지금 평단가 관리 빨리 들어가셔라. 그리고 올라가게 됐었을 때 이런 자리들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내가 익절 타이밍 잡고 목표가 잡으면 되는지, 이런 것들은 아주 상세하게 제가 직접 보면서 이 예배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유튜브라서 특성상 못 해드렸던 내용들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제가 매우 상세하게 계속 브리핑 드리면서, 특히나 신성델타테크 너무 많은 분들이 보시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확실히 케어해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체크하시면서 뭐라도 하나 더 올려드리고 실시간으로 대응까지 좀 하실 수 있게 바로바로 좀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배방 같이 들어오셔서 혼자 하지 마시고 우리 이 형제 자매님들, 이 아버지의 한 뜻에 따라 가지고 형제 자매님들이랑 같이 이 우리 행복을 위해서 서로 교류도 하고 이런 것들도 공유하면서 같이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여기에 있는 번호나 아니면 댓글에 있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거기로 남겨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 한번 하고 종목 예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하락에서 구하옵소서. 권세와 영광, 상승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